이 아침에는 성령께서 하늘을 가르시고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하기 위하여서 이 이사야 선지자의 간절한 기도문을 우리 함께 생각하면서 마지막 집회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칠십 년 동안 이제 그 포로 삶에서 해방되어서 조국으로 돌아왔을 때에 그 조국의 황폐된 땅을 이사야가 미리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가슴을 찢으면서 기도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었지만은 그들이 직면한 현실은 너무나도 비참했습니다. 예루살렘 성 다 무너지고 특별히 성전이 완전히 파괴됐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땅들, 모든 성읍들 전부 다, 다 황폐화되었습니다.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백성들은 너무나도 가난해서 무슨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거나 성전을 어, 이렇게 다시 짓는 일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 비참한 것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 하나님을 떠나서 주의 이름을 어, 이 부르는 자가 없었고 죄악 가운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황폐한 상황에서 이사야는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뭐냐? 딱 한 가지만 기도한 것이 무슨 기도냐? 일 절에 주여 원하건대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옵소서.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옵소서. 이 기도 한마디 한 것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기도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오셔야 우리의 모든 비참한 현실들이 해결되겠습니다. 주여 하늘을 가르시고 이 땅에 강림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일 절과 이 절을 여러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하늘을 가르시고 강림하실 때에 일어난 일들에 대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하실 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산들이 진동을 하고 불이 볏짚을 사름과 같이 불타버리고 그리고 불이 물을 펄펄 끓이는 것 같이 강력하여서 모든 원수들과 이방 나라들이 두려워서 벌벌 떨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강림하실 때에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생각하지 못했던 두려운 일들이 일어난다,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은요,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 광야의 시내산에 나타나 강림하셨을 때의 그 모습을 그대로 기록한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느리고 광야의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에 시내산 꼭대기에 이 연기 같은 그 연기가 아주 좌욱한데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이 강림하셨습니다. 그때 온 산이 크게 진동을 하였고 하나님의 음성이 막 산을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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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면서 생생하게 백성들에게 들렸습니다. 이때 모든 백성들이 덜덜덜덜덜 다 떨었다고 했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늘을 가르고 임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할 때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시니 매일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서 그들 먹을 것을 주었고, 그리고 바위를 터뜨려서 마실 물을 주셨던 것입니다. 주변 나라들이 공격해 올 때는 다 물리쳐서 승리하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을 가르고 임하시니 사십 년 동안 매일 기적을 베풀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모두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늘을 가른다고 하는 이것은요, 하늘이 열린다고 하는 뜻입니다. 이 하늘이 열, 그냥 열릴 리는 없지 않습니까? 그냥 하늘이 뭐 열리나요? 아니에요. 하늘이 열린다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냐? 하늘이 그동안 닫혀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제 하늘이 이제 에, 닫혀 있으니 이 세상은 어떻게 되느냐? 어둠 속에 갇혀 있었다는 뜻이 됩니다. 하늘이 열리지 아니하면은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늘이 열리지 않고 닫혀져 있으면은 내가 어둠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성경에서는 하늘이 열린 사건들이 사건들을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내산에, 광야의 시내산에 하나님이 이 하늘을 열고 임하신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하늘을 가르고 임하셨던 여러 가지 사건들, 사람들을 우리들이 볼 수가 있는데, 어, 이 하늘에서 이 성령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아, 사명을, 사람들이 사명을 받게 되고 그리고 새로운 인생으로 출발하게 되고 이 세상을 변화시켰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몇 사람을 꼽게 되면은 우리 야곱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야곱에게 하늘이 열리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형이 두려워서 광야로 도망가던 가, 가다가 밤을 맞이했습니다. 밤에 돌베개를 베고 자다가 신비한 경험을 했는데 하늘이 열린 것이에요. 하늘이 열렸더니 이 사닥다리 환상을 보게 되는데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사닥다리 환상을 봤습니다. 이거는 하늘과 땅이 연결된 겁니다. 근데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에, 에, 음성을 들려주는데 하늘로부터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리라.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던 것입니다. 이 하늘이 열림으로 말미암아 야곱은 아, 이 그 인생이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으로 완전히 이 전환기를 맞이했던 것입니다. 바울에게도 하늘이 열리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 보면은 사울이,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했어요. 이 하늘이 열림으로 말미암아 이 사울, 당시 사울이죠. 이 바울은 예수의 핍박자에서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인류 최대의 복음 전파자의 사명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나이 많은 엘리 대제사장에게는 아, 하늘이 닫혀 있었습니다마는 어린 사무엘에게는 하늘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네 번째 불렀습니다. 사무엘은 아주 어린 나이에 공생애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을 때에 하늘이 열리는 사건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의 마가복음 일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자, 이 하늘이 열리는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님께서 지나간 삼십 년, 삼십 년의 세월을 뒤로 하고 이제 새롭게 공생애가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늘을 가르고 하늘이 열려서 하나님이 임하시니 우리 인생들은 도무지 생각할 수도 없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 신비한 체험으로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거나 또는 공생애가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늘이 가르, 하늘이 가르고 하나님이 임하시니 우리의 인생이 갈라져서 이전에 이전에 개인을, 개인의 삶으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새롭게 사는 사명자들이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이 아침에 하나님 하늘을 가르시고 임하셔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까지 성령의 임재를 뜨겁게 경험하지 못했으니 불을 던지러 오신 주님, 내게 이 아침에 불을 던져 주셔서 성령이 내게 임한 사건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늘이 열리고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임하시게 되면은 우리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될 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사명자로서 살게 될 줄 믿으시고 간절히 간절히 이 아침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오늘 본문의 일 절에 하늘을 가른다 하는 이 말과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이 세례를 받을 때 하늘이 갈라진다 하는 이 하늘을 가른다고 하는 말에는요, 영적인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늘이라 할 때에 이 하늘은요, 단순한 하늘이 아닙니다. 우리 아, 한국말로는 하늘 이렇게 표현을 되어 있지만은, 단수로 되어 있지만은 영어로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 하늘이 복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heavens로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이, 하나님이 하늘들을 가르고 이 땅에 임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늘을 몇 개, 몇 가지로 봅니까? 삼층천이라 그렇게 분명히 세 개의 하늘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삼층천, 세 번째 하늘에 올라갔다 왔다, 천국에 갔다 왔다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째 하늘이 무엇이겠어요? 첫째 하늘은 스카이, 이 대기권 안의 하늘이 우리 눈으로 이렇게 보이게 되는, 볼 수 있는 자연의 하늘, 이것이 첫째 하늘입니다. 그 스카이로 표현이 되고, 둘째 하늘은 뭐냐? 영어로는 스페이스, 우주적인 하늘이 됩니다. 이 우주적인 하늘은 우리 육안으로 보이지 아니하는 대기권 밖의 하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셋째 하늘은 무엇이겠어요? 이건 헤븐, 하나님이 계신 천국을 의미합니다. 이 하나님이 계신 천국은 우리 눈으로 보이지 아니하는 영의 나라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들에게 임하는가? 그것은요, 셋째 하늘 천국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임하기 위해서는 하늘들을 갈라야 됩니다. 어떤 하늘들을 갈라야 되겠습니까? 둘째 하늘 스페이스를 가르고, 그리고 첫째 하늘 스카이를 갈라야 땅에 있는 우리들에게 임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하늘을 가른다 하는데 이 가르다고 하는 의미는요, 또 여기 의미가 깊습니다. 이 영어로 보면 찢는 거야. 이거 둘로 이렇게 딱 찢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이제 휘장이 있으면 이거 딱 찢듯이 이거를 찢는 것이, 이것이 가르는 겁니다. 자, 하늘을 가른다고 할 때의 의미는 뭐냐? 하늘들이 찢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셋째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요, 둘째 하늘을 찢고 첫째 하늘을 찢어야 땅에 있는 우리들에게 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들에게 그림자처럼 보여주는 것이 성경에 있으니 그것이 무엇이겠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시고 이제 숨을 거두셨을 때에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이렇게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후부터는 우리들이 누구든지 언제나 성전 보좌에 계신 하나님 앞에 직접 나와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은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찢기셨기 때문에 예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주의 전에 나와서 보좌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직접 임합니까?
여러분, 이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들에게 임할 수가 있는가? 이것을 우리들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냥 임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임하시기 위해서는 우리들에게도 하늘들이 갈라지고 찢어지는 역사가 있을 때에만 우리들에게 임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성령으로 임하시기 위해서는 무엇부터 해야 되느냐? 내 죄부터 해결돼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죄를, 어떠한 죄도 큰 죄 작은 죄 할 것 없이 어떠한 죄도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임하기 위하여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죄의 문제들이 해결돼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사이와 막힌 둘째 하늘, 첫째 하늘이 찢어져야 우리들에게 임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 문제 때문에 찢겨 몸을 찢기셔서 성전의 휘장들이 갈라져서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만날 수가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우리 몸을 찢는 회개로 말미암아 첫째 하늘과 둘째 하늘을 찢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첫째 하늘과 둘째 하늘, 아, 이게 우리들에게 어떠한 영적인 의미, 우리들에게 이 첫째 하늘과 둘째 하늘, 둘째 하늘은 무슨 의미인가? 이것을 우리들이 에, 깊이 깊이 우리들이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저는 이제 기도하면서 이것을 깊이 깊이 묵상하면서 제가 깨달은 것이에요. 자, 우리들에게 있어서 첫째 하늘, 이 스카이는, 첫째 스카이는 무엇을 뜻하는가? 첫째 이 하늘, 이 첫째 하늘 스카이의 영적인 의미들은 우리 인간에게 어떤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이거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상 사람들이 하늘과 같이 여기는 것들이 무엇가 있습니까? 예? 모든 세상, 예수 믿는 사람 우리가 아니고 모든 세상 사람들이 하늘과 같이 그냥 바라보면서 그거를 잡으려고 쫓아다니는 그 하늘과 같은 존재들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오늘날 사람들의 눈에 하늘처럼 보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맨날 뭐만 쫓아다닙니까? 돈이죠.
즐거움이에요. 쾌락이에요. 권력이에요. 명예입니다. 성공입니다. 학벌입니다. 건강입니다. 자식들이에요. 내 가정입니다. 이런 거, 이런 거를 하늘, 하늘과 같이 이, 이, 이 보면서 그거를 쫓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얻기 위해서 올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첫째 하늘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결코 하늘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이런 하늘들은 세상 사람들이 하늘처럼 여기는 이런 보이는 것들은 어떻게 돼? 찢어버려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첫째 하늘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몸을 찢듯이 이 첫째 하늘을 찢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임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돈이 가득하게 있고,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쾌락과 무슨 세상 것들 전부 다 우리 마음 가운데 이렇게 사모하면서 그걸 추구, 추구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속에 역사하실 수가 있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첫째 하늘을 우리가 찢을 때에, 회개로 찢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임할 수가 있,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둘째 하늘, 이 스페이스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 스페이스는 우리들이 보이지 아니하는 대기권 밖에 이러한 이 하늘을 의미하는데, 여러분, 이 우리들의 보이지 아니하는 이 대기권 밖에 이 세상을 무엇이 장악하고 있습니까? 어떤 세력들이 장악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에는 잘 보이지 않은 하늘과 같은 존재들이 이, 이 예, 스페이스에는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아닌데 하나님 비슷한 존재들이에요. 우리 눈으로 보이지 아니하는 공중의 권세 잡은 악한 영들, 어둠의 세력인 줄 믿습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 가짜, 이 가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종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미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들입니다. 진화론 같은 가짜 진리들입니다. 종교 다원주의 같은 혼합신앙, 공산주의와 같은 잘못된 사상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사상, 우리의 보이지 않는 세계를 장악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모르는 거예요. 이런 사상에 사로잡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것들을 하나님과 같이 믿고 섬기는 한 성령께서 하늘을 가르고 우리들에게 절대로 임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둘째 하늘을 우리의 마음을 찢는 회개의 역사가 있어야만 성령이 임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어떠한 사상을 가지고 있느냐, 어떠한 이 철학을 가지고 있느냐, 어떠한 이 공중의 이 악한 영들 우리 마음속에 사로잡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있는 한, 이런 것을 깨뜨려 부시지 않는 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들에게 강력하게 들어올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첫째 하늘과 둘째 하늘을 찢지 아니하고서는 성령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이 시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이천 년 전 이 성령 강림절에 하늘을 가리시고 성령님을 백이십 명의 성도들에게 보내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부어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령께서 강림하신 그, 아, 이 현장의 모습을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을 읽으면서 우리 그 모습을 우리 한번 기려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자, 여러분, 이 오순절날 성령 강림을 사모하는 성도들에게 하늘로부터 성령의 불이 떨어졌습니다. 하늘을 가르고 열흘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들에게 맡겼던 모든 하늘들 전부 다, 다 제거되니 하늘에서 성령께서 불로 역사하셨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불이 붙었던 것이에요. 그들을 억누르고 있었던 모든 세상의 의심들, 불신들, 이 좌절, 외로움, 두려움 다 태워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심령 속에 기쁨과 감격이 넘쳤습니다. 그들은 거리로 뛰쳐나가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임하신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적, 귀신을 내쫓고 병들을 치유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니, 전해야 되는데 입을 열고 그냥 저기 무슨 입을 딱 열으니까 각 나라 방언들로 그냥, 그래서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열다섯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다 자기네 언어들로 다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신비한 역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하늘을 가르고 우리에게 임하였을 때에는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도무지 우리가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의 놀라운 심령의 천국의 역사, 그리고 복음의 역사, 새 이, 이, 이 사명의 역사들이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